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좀 길긴 한데, 네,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네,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부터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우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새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 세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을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내가 내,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아멘. 네, 본 말씀을 통해서 미움받고 거절당한 구원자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 사도행전 칠 장 말씀은 스데반 집사의 설교와 같다라고 하였는데, 음, 자신을 이렇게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어, 그런 공회원들 앞에서 당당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어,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이렇게 깨닫고 바로 서기를 원하는 심령으로 이렇게 간절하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 스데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좀 상당히 좀 길긴 하지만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제 스데반은 자신을 고소했던 그 고소 내용에 대해서 변론하는 그 내용들이 있지만 성경 인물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그 인물들과 또 자신을 이렇게 연결하고 있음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아브라함과 요셉에 이어서 십칠 절부터는 좀 상당히 길게 이제 모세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모세와 어 이제 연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도 잘 아는 그 모세의 이야기지만 우리도 이 모세의 이야기는 어느 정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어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애굽왕 바로의 어 그 어린아이들을, 특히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 죽이라고 하는 그 명령 때문에 이렇게 강가에 버려졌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바로의 공주에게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구출을 받아서 어린 시절부터 왕자로 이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애굽 왕궁에서 이렇게 왕자로 편하게 살 수 있었지만 이제 자신이 어떤 출신이었는지 이것을 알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제라고 생각을 해서 어, 그 애굽의 노예가 되어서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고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서 이제 사십 세가 됐을 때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라도 그들을 좀 도와주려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을 이렇게 원통한, 원통하게 이렇게 핍박하는 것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와줘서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 모래에 감추었다라고 하였죠. 그렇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연히 이 모세를 고마워하고 귀히 여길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 모세를 미워하고 거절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자기가 누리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모든 특권을 다 내려놓고 그 형제들을 돕기 위해서 바로의 아들이라 라고 칭함을 거절하고 하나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이렇게 선택을 하였는데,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모세의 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형제들이 자신들을 구원해 준 줄, 구원해 주는 것을 깨닫고 고마워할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십오 절에 보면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라고 했습니다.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고마워하기는커녕 모세를 이렇게 밀치면서 거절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들을 구원해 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도우려고 애를 써, 썼고 또 이렇게 화해를 시키려고 한 것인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마음이 이렇게 완악해서 이 모세가 하려고 하는 이 순수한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들 위에 이 모세가 군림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서 오해를 하고 미워하고 밀쳐내 버렸습니다. 이것을 예수님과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예수님도 마찬가지였는데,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셨는데, 어, 인류가 이제 죄와 사망으로, 어, 이렇게 죄와 사망에 종살이하면서 멸망으로 가는 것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늘 영광 보좌를 다 내어놓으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이것을 생각하면 사람들이 다 그 은혜에 감사하고 이 예수님을 참 귀히 여기고 참 소중히 여겨야 하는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을 다 비우시고 낮아지신 이 은혜를 우리가 생각을 하면 참 감격스럽고 참 놀라운 은혜이다라고 찬송해야 마땅할진데, 그런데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자신을 비우시고 낮아지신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 종교 지도자들은 이 은혜를 거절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그 기득권을 빼앗길까 봐 두려워하면서 예수님을 미워하고 오해하고 또 결국 십자가에 죽였던 것이죠. 이것을 스데반과 연결을 해보면 스데반도 마찬가지였는데, 스데반도 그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이 형식적인 신앙에 빠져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이 성전을 우상처럼 섬기면서 이렇게 율법주의로 잘못된 길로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이제 그 회당에 가서 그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이 미워하고 싫어하고 또 심지어는 감옥에 가두거나 또 죽이려고까지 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해서, 그들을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스데반의 그런 순수한 마음을 그들은 이제 인정하지도 않고 또 알아주지도 않고, 스데반은 자신의 어떤 평안이나 모든 영광을 다 포기하고 희생하고 수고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갔던 것인데, 오히려 스데반을 미워하고 거절하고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결국 죽이려고 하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를 거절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도 거절했고 또 예수님을 거절했던 그 사람들이 다시 스데반까지 미워하고 거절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스데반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자신들을 미워하고 거절하는 것을 알면서도 끝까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어놓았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스데반은 어, 그들이 이렇게 저렇게 이제 말들을 만들어서 어, 자신을 미워하고 어, 결국 죽이려고 하는 어, 그들에게 마지막까지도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포기하지 않는 이 스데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크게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혹시 우리들은 어떤가? 모세를 거절한 사람들, 또 예수님을 거절한 사람들, 또 스데반을 거절하고 돌로 치려고 했던 그 사람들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은혜의 손길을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그것을 우리는 거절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 자존심이나 아니면 어, 마음이 완악해져서 교만해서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어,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건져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바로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은혜의 손길들을 나는 과연 감사하고 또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는가? 하나님은 우리를 은혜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보내주시고 사람을 보내주시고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의 손길로 다가오시는데 과연 우리는 그 은혜의 손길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세를 밀쳐내고 거절했던 것은 결국은 그들의 교만과 완악한 마음 때문이었고, 예수님의 그 은혜의 손길도 밀쳐내고 거절했던 것은 자기들의 기득권을 빼앗길까 봐 그 완악한 마음 때문에 결국 이제 자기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강해서 이렇게 밀쳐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데반을 이렇게 오해하고 밀쳐냈던 모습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은혜의 손길들을 과연 나는 참으로 감사하게 또 그것을 소중하게 잘 받아들이는가, 아니면 이 사람들처럼 이렇게 완악하게 거절하는가를 생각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도 모세나 예수님이나 스데반처럼 누군가를 위해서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희생하고 수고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은 그것을 고마워하기는커녕 오해를 하고 미워하고 이렇게 거절한다고 할 때, 그때 나는 그 사람을 또 그들을 위해서 끝까지 이렇게 사랑할 수가 있겠는가?
어, 이 스데반은 또 예수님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모세 같은 경우도 하나님이 다시 가라라고 했을 때 이제 처음에는 안 간다라고 하였죠. 어, 그 사람들이 나를 미워한다, 또 나를 거부한다라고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다시금 모세를 그 떨기나무 가운데서 만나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를 다시 보내셨는데, 스데반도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인도한다는 게 쉽지 않겠지만 주의 은혜에 붙들림 바 되어서 끝까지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하고 수고하고 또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사람들이 끝까지 미워하고 또 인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세도 그렇고 또 예수님도 그렇고 스데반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희생과 수고를 사람이 갚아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심령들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는 모습을 사도 바울이 어 이제 옷을 맞고 보았는데, 나중에 사도 바울이 자기가 돌에 맞아 거의 거반 죽게 되었을 때 다시 일어나서 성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바울이 그때 아마 이 스데반의 모습을 좀 생각하지 않았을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희생하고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 자녀들도 보고 있고 또 우리 후배들도 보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을 텐데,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살아있을 때는 어떤 열매를 맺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수고와 희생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언젠가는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을 바라보면서 사람을 바라보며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